안녕하십니까?
컴스포.
어, 안녕하십니까?
하하하!
야!
하!
야, 니네 좋겠다. 어, 태산아.
태산이.
재현이.
오!
오.
알지. 야, 야, 어떻게 하냐, 니네?
오!
지금 요새? 부러워 미치겠네. 야, 어디, 어, 어디.
<laughs> 그런 게 아니라
어, 막, 어, 막.
맴매하고 싶은 <laughs> 거죠, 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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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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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내가 매일 생방송을 하거든. 그래서 한 팀의 이미지를 흐리는 거야, 문제가.
주르륵 빵빵뽕뽕뽕 주르륵 빵빵뽕뽕. 우와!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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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달, 달려가고. 빵빵빵빵빵.
주르륵 빵빵뽕뽕뽕.
빵빵빵. 심지어 온라인. 왜 웃긴 거야? 얘 왜 그래? 걸어. 어. 기 받아라. 니네 길 좀 받자. 아, 길을 못 받아가지고.
불러주세요 진짜.
어우, 좋네.
감사합니다.